그 사람의 미래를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의 과거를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면접을 볼 때 면접 질문에서 너는 예전에 리더의 경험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옛날에 너는 이런 경험이 있어요? 적극적으로 성취한 경험이 있어요? 이걸 물어본 이유가 이 사람의 과거는 그 사람의 생각, 행동 패턴이 있고 그것들이 모여져서 지금 현재에 이르렀기 때문에 과거를 보면 현재를 알 수 있고 현재를 보면 미래를 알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심리학자 차희연입니다. 심리학자 차희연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메리피플이라고 하는 결혼정보회사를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에서 21년 강의를 했고요. 그리고 책을 9권 정도 출간을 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저는 결혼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아무하고나 하면 지옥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정말 결혼할 만큼 괜찮은 사람, 그 괜찮다라고 하는 게 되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인격이 괜찮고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인생 망가지죠. 예를 들어서 결혼했는데 여자가 나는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요, 사치 못 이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나는 돈을 엄청 벌었어요. 근데 와이프가 맨날 하루가 멀다하게 백을 사. 살겠어요? 나는 내가 돈 다 벌어가지고 와이프 다 갖다 줬는데 친정한테 다 빼돌렸어. 뭐 안마의자 사주고 TV 바꿔주고 맨날 이래. 경제관념 자체가 없어. 그럼 살겠어요? 집도 좀 넓혀서 이사 가야 되는데 못 살잖아요. 만약에 결혼을 했어. 뭐 여자한테만 해당하는 거 아니에요. 남자한테 똑같이 해당돼요. 왜냐면 요즘에 맞벌이를 하기 때문에. 만약에 결혼을 했어. 근데 알고 봤더니 도박을 하네? 난리 나는 거예요. 폭력을 쓰네? 진짜 난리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인생 그냥 날아가는 거고요. 옛날에 제가 이제 결혼 정보회사 하기 전에도 기업에서 강의를 워낙 오래 했으니까 기업에서 정말 결혼한 지 막 10년, 20년 된 여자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분들한테 물어봐요. 결혼 잘 하셨냐고. 그러면 사기 결혼 당했대요. 99%가 다 사기 결혼 당했대요. 왜냐하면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얘기하면 여자들하고 결혼을 못 하잖아요. 그 옛날에도. 그래서 소 한 마리 있으면서 목장하고 있다고 뻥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거짓말을 해서 여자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그때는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 보니까 소 한 마리도 사실 다리 한 짝밖에 없었고 막 이런 거 되게 많아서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결혼 잘못하면요, 인생 그냥 끝나요. 진짜 남자든 여자든. 잘 사는 사람들, 제가 이런 심리 연구들을 되게 많이 보는데 두 가지의 측면으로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한 가지는 결혼정보회사를 하면서 느낀 건 왜 결혼정보회사에서 학력, 직업, 연봉, 집안, 그리고 부모님 직업, 형제들 직업까지 보고 그것까지 해서 소개를 할까? 저도 어렸을 때는 이거 너무 조건만 맞춰서 결혼하는 거 아닌가? 되게 정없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나이를 먹고 보니까요, 연봉이 서로 생활할 정도가 아니거나 서로 너무 차이가 나면 그것 때문에 헤어져요. 집안 차이 너무나도 서로 수용할 수 없으면 그것 때문에 헤어져요. 부모님 직업도 왜 중요하냐면 부모님의 직업은 그 집안의 가풍이에요. 가풍이 달라도 그걸 서로 이해할 수 없으면 헤어져요. 부모님을 왜 보게 되냐면 부모님들이 이 부부들의 생활에 너무 간섭하잖아요. 그럼 그래도 헤어져요.
경제관념, 그러니까 재산 체크한단 말이에요. 재산이라는 건 경제관념을 얘기를 해요. 경제관념 뭘로 체크하겠어요? 돈을 얼마나 모아놨어? 이걸로 체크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면 경제관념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10년 같이 일했고 연봉 똑같은데 이 사람은 1억 모았고 이 사람은 2천만 원 모았어요. 그럼 누가 경제관념 없겠어요? 2천만 원 모은 사람이 경제관념 없죠. 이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하면 같이 잘 살까요? 못 살아요. 실제로 이 사람이 이 나이까지 이루어 놓은 것들이 사실은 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미래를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의 과거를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면접을 볼 때 면접 질문에서 너는 예전에 리더의 경험이 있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옛날에 너는 이런 경험이 있어요? 적극적으로 성취한 경험이 있어요? 이걸 물어본 이유가 이 사람의 과거는 그 사람의 생각, 행동 패턴이 있고 그것들이 모여져서 지금 현재에 이르렀기 때문에 과거를 보면 현재를 알 수 있고 현재를 보면 미래를 알 수가 있어요. 그게 첫 번째 결혼정보회사의 관점이고요. 두 번째는 두 사람의 관계의 관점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30년, 40년을 살아도 잘 사느냐에 대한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 상대방을 존경할 수 있어야 돼요. 20년, 30년간 계속 존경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존경한다라는 게 사실 지금 맞벌이가 대중화되고 일반적이지만 맞벌이를 해서 사회생활을 하면 서로 성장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 성장을 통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존경심을 느끼게 돼요. 그러면 이 존경심, 근데 꼭 맞벌이를 하지 않아도 돼요. 맞벌이를 하지 않아도 정말 훌륭하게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혹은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뭔가 계속 발전하는 모습 보인다. 이것 또한 존경심이 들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아무것도 노력하지 않고 계속 가만히 있으면 이거는 그 자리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퇴보하는 거거든요. 퇴화하는 거거든요. 이런 사람한테 존경심을 느끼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가 존경심이 들어야 되고요. 두 번째가 부부가 둘이 계속 즐거운 새로운 자극을 함께 해야 돼요. 실제로 정서심리학에서는 기쁨, 슬픔, 분노, 두려움이라고 해서 네 가지로 감정을 구분을 많이 해요. 여기에 뭐 혐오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다른 것도 들어가긴 하지만 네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그 네 가지가 작동하거나 유지되는 신체적인 원리가 달라요. 분노는 갈등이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분노가 해결되지 않아요. 두려움은 안도감, 안심이 들지 않으면 그 문제 끝을 예측하지 못하면 두려움은 해결되지 않아요. 슬픔은 돌아가시면 슬프고 그러잖아요. 잃어버린 것에 대한 강력한 스트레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눈물을 흘리는 거기 때문에 이것 또한 해결이 되지는 않아요. 근데 기쁨이라는 것, 즐거운 거는 어떻게 해야지 즐거움이 되냐면 분노는 쭉 유지가 되고요. 해결되지 않으면 불안, 두려움은 가만히 놔두면 올라가요, 감정이. 그래서 불안장애 막 이런 것들은 해결되지 못하면 계속 올라가요. 슬픔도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되게 많지만 기억소실로 점점 줄어들어요. 근데 기쁨은 기쁠 때 감정 자극이 딱 올라갔다가 금방 떨어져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부부간에 커플 간에 행복했었던 기억이 뭐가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좋았던 감정들, 좋았던 기억들이 없대요. 아, 10년 살았는데 좋았던 기억이 어떻게 없어요? 엄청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금방 까먹어요, 긍정적인 기억은. 그래서 떨어질만 하면 계속 좋은 기억들을 계속 만들어서 그 상태를 계속 즐거움을 유지를 하지 않으면 부정적인 감정이 더 많이 쌓여서 나중에 관계가 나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계속 같이 취미생활 하거나 같이 여행을 가거나 같이 장난을 잘 친다거나 이런 것들이 계속 자극이 생겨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가 속궁합입니다. 속궁합 안 맞으면 안 된다는 게 연구 결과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데요. 낮에 재미있게 보내려고 취미생활 같이 하는 커플, 그리고 밤에 즐겁게 하기 위해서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는 커플, 이 커플들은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결혼정보의 관점에서 조건을 맞추는 건 진입장벽, 서로 싸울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을 소거해주는 역할을 하면, 결혼 생활을 할 땐 세 가지. 첫 번째가 존경심, 두 번째가 낮의 즐거움, 세 번째가 밤의 즐거움. 관식이, 폭삭 속았수다에서는 관식이가 무한 애정을 주잖아요. 보통 폭삭 속았수다의 관식이 같은 커플이 최수종 하희라 션 정혜영 커플이 아빠처럼 딸처럼 이렇게 하는 커플들이 사실은 그런 경우가 많는데, 생물학적으로도 사실은 이게 맞기는 해요. 왜냐하면 남자들이 기본적으로 좀 울타리를 쳐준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남자들은 여자를 울타리를 쳐준 역할들을 좀 많이 하고, 아빠처럼 아니면 울타리처럼. 그리고 여자는 그 울타리 안에 들어가고 싶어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어떤 면에서도 이효리 이상순 커플도 울타리를 쳐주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마 이효리가 굉장히 예민할 거예요. 되게 예민할 건데 이상순이 이렇게 그 예민함을 완충을 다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그 둘만의 울타리를 쳐주는 것들, 그게 꼭 경제력을 말하는 게 아니고 성향일 수도 있고 심리적인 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커플들이 잘 살죠. 근데 연예인들은 워낙 이미지 메이킹을 많이 해서 연예인으로 제가 굳이 얘기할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요거는 진짜 많이 하는 건데요. 사랑하면 모든 게 다 해결되는 줄 알아요. 연애 시장하고 결혼 시장이 왜 다르다라고 얘기하냐면, 연애는 그냥 사랑만 해도 돼요. 왜냐하면 같이 살 거 아니잖아요. 돈 같이 나눠 쓸 거 아니고 상대방을 책임지는 관계 아니잖아요. 그냥 즐겁기만 하면 되니까 사랑만 하면 돼요. 근데 이 사랑하는 감정으로 결혼까지 생각해서 결혼하면요, 큰일 납니다. 왜냐면 결혼하는 순간 이젠 세트예요, 세트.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세트는 아니지만 세트가 돼요. 같이 생활하고 같이 잠을 자고 같이 먹고 같이 돈을 쓰고 돈을 쓰는 걸 서로 논의하고 같이 시간을 쓰는 게 더 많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사랑만 갖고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노력, 태도, 그리고 돈, 그리고 가치관 이런 걸로 해결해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아져요. 그래서 사랑만으로 해결되는 건 결혼에서는 없다. 결혼을 해서도요, 유일한 내 친구가 내 배우자여서도 안 되고요. 내 모든 것을 다 오픈하는 게 배우자여서도 안 돼요.
그래서 배우자의 친구, 배우자의 인간관계를 반드시 인정해줘야 돼요. 왜냐면 만약에 둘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기 위한 조언을 얻었을 때 이 둘이 아무리 대화해도 해결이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다른 관점에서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 아니면 내가 화가 났을 때 완충작용을 해줄 사람이 이 사람 말고 다른 누군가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 훨씬 더 이 둘의 관계가 해결됩니다. 예를 들어서 친구가 얘랑 정말 절친 하나밖에 없어요. 얘랑 싸웠는데 얘랑 둘이 얘기해서 해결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제3자의 개입이 필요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친구들이 도움 줄 수 있거든요. 그럼 절친이 딱 한 명밖에 없어요. 둘의 문제도 둘만 해결하지 못하지만 만약에 둘의 문제가 돼서 헤어졌어요. 만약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그래서 무조건 둘이 가장 친한 친구인 거는 맞지만 개인의 사생활, 개인의 생활은 존중돼야 되고요. 결혼을 하면 같이 생활하는 게 맞지만 100% 동일하게 같은 생활 패턴, 같은 삶의 인생 굴곡을 경험하지 않아요. 아내가 겪는 인생의 굴곡, 남편이 겪는 인생의 굴곡은 달라요. 아무리 그래도 세트가 아니에요. 절대. 똑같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상대방의 시간도 존중해야 되고 상대방의 사람도 존중해야 되고 상대방의 관계도 존중해야 돼요. 그냥 부부는 어느 정도 일정한 시간과 공간과 장소와 생활을 공유하는 사이지 100% 공유하는 건 아니거든요. 상대방의 개인 공간을 존중할 줄 알아야 돼요. 일단 결혼 전에 확인해야 될 거 첫 번째가 경제관념, 경제력. 사실 둘이 손가락만 빨고 <laughs> 사랑만으로 살 수는 없거든요. 근데 진짜 싸우게 되면 경제력 때문에 싸우는 경우들도 많고, 그러니까 돈은 한정적인데 써야 될 게 많잖아요. 그럼 그런 경우 많고요. 두 번째가요, 싸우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싸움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명은 지금 당장 막 싸워야 돼, 막 퍼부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한 명은 지금 화가 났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감정 좀 가라앉히고 그 나중에 얘기해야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것들을 서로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 싸움 스타일이 안 맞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해결 안 돼요. 그래서 싸움 궁합도 맞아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가 감정 조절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감정 조절력이 뭐냐면 화난다고 막 퍼붓는 거 자체가 감정 조절이 안 되는 사람들이에요. 정말 감정 조절 잘 되는 사람은 화가 나도 화를 내지 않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것들도 중요하고, 그리고 네 번째 가족 얘기를 했잖아요. 저희도 되게 많이 이야기를 해요. 부모님이 어떤 분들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그 모든 능력들은 부모님한테서 배워요. 어렸을 때 이미 부모님한테서 배워요. 감정 조절 능력 부모님한테 배우고요. 경제관념 부모님한테 배워요. 그리고 이런 인성이나 생활태도 부모님한테 배워요. 부부간의 관계 부모님한테 배워요. 부모님을 보면 앞으로의 우리 생활을 알 수 있습니다. 결혼은 내가 필요한 거를 이루는 게 그러니까 내가 결혼을 통해서 내가 부족한 걸 상대방을 통해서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부모님하고 같이 사는 게 괴로워서 결혼을 생각을 한다거나 회피형으로, 아니면 내가 일하기 싫어서 결혼을 결심을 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성욕 해소를 위해서 결혼을 결심한다거나, 아니면 뭐 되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내가 필요해서 결혼을 하시는 분들은요, 결혼하지 마세요. 너무 이기적인 분들이에요. 결혼은 나도 행복해야 되는 과정이지만 상대방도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결혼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부족한 점을 서로한테 메꿔주면서 부족한 사람들끼리 함께 기대면서 사는 게 결혼이거든요. 내가 100이 있어서 100을 다 사는 게 아니고요. 나도 60%밖에 안 되는 사람이고 상대방도 60%밖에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저 사람이 60%밖에 안 돼서 내가 40%를 메꿔주고 살아. 내가 이렇게밖에 못 살아요. 저 사람은 봉잡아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반대로 그 사람도 나의 부족한 부분을 메꿔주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 청소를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되게 깔끔한 걸 선호하거나 깔끔한 사람이 있어요. 깔끔한 사람이 맨날 이걸 치우고 다니겠죠. 근데 깔끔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꼭 민폐일까요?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너무 꼼꼼하니까 되게 스트레스를 받아서 정신적으로 편안하게 해주는 것을 완충작용으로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까지 우리가 생각할 건 아니고 요건 좀 마음을 좀 편하게 갖자라고 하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이끌어주기도 해요. 그러면 서로 이런 식으로 서로 보완해주면서 결혼 생활을 하는 게 결혼이거든요. 그러면서 그 안에 사랑도 있고 그 안에 재미도 있고 그 안에 뭐 성도 있고 그렇게 사는 거죠. 그래서 결혼을 나 필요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함께 행복하고 서로 보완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훨씬 좋지 않을까.